뭐야?
왜?
어, 뭐야.
시작을 안 하길래.
음,
<clears throat> 아, 진짜 그냥 따발총들이나 해야 되나?
요즘 리오가 별로 좋은 얘기는 안 나오나봐.
아, 정말 하기 싫다니까요.
<clears throat> 근데 이 판에 리오가 두 명이나 있네.
<laughs>
루미아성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가보자, 하고선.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안 했는데 말이에요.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묘지로 이동할 시간이야.
소라를 피우면 안 될 것 같네요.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어디서 쓸라나? 잘 모르겠네요. 멀리 가지 마세요. 귀찮아진다고요.
성당으로 이동할 시간이야.
왠지 여러모로 쓸모가 있을 것 같네요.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저 야무지게 가져갔네.
마세요. 귀찮았지만 어떻게든 끝냈어요. 집중해서 만들었어요. 마음이 좋지는 않네요.
그만!
<laughs>
워밍업은 한 것 같네요. 던지면 무기를 쓸 수 있겠죠?
그만! <laughs>
아, 어지러워요.
무슨 일이 있던 거야?
멀미가 나네요.
성당으로 가봐.
힘들었다.
마실 수 있는 물인가요?
고철이 나오는 곳이 어딜까?
몰라요. 어떻게든 쓸 수 있겠죠. 이 정도면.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오늘 가는 중.
몰라요. 어떻게든 쓸 수 있겠죠.
이제 템이 덜 만들어졌긴 한데.
이 정도면 작품 소리 들어도 된다니까요.
아, 뭐 내 쪽으로 온다고?
아, 그래요? 뭐 필요 없어요?
네네.
저 아니, 어차피 한번 죽어가지고 고철을 얻을 곳이 필요했거든.
귀찮았지만 어떻게든 끝냈어요.
뭐 어디로 갈까? 공장?
어, 깜짝아.
움직이기 귀찮았는데 잘 됐네요. 여기서
성당으로 이동하자.
빨려. 깜짝이야.
좋아. 충분한 크레딧이 모였어. V패드에서 전술 스킬을 강화하자.
여기도 사람?
잠시 쉴 시간이.
여기 방금 지나갔네.
가끔은 기도라도 하고 싶어요.
안 만들고 있나 보다.
여기 바로 옆에.
오케이.
하나 더.
어,
잠깐만, 잠깐만. 두 팀, 두 팀, 두 팀.
했어요.
그래? 그럼 우리가 여기 막아놓고 오라 그럴까?
ABC, ABC.
없을 거야.
템 먹어요.
잡았군요.
아, 궁 있었으면은 바로 뛰는데.
많은 걸 배웠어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오케이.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두근거려요.
움직여도 자극한 이야기입니다.
아이, 맛있다. <laughs>
또 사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탈출은 불가능하겠죠.
여기 뭐 뽑고 있나?
여기 항구.
몰라요. 어떻게든 쓸 수 있겠죠.
아,
잠깐만, 저 스택가 없어서.
어디로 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항구 쟤네 마무리하러 가도 되고 다시.
오케이, 마무리하자.
몸 잡고 있네.
괘씸하네.
이런 건 적응이 안
창고에 또 사람.
어,
되는데요. 그죠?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습니다.
아, 아,
마이 궁 썼다.
자극한 이야기랍니다. 수 없을 거예요.
자, 그거 잡아요.
아, 위에 이거 딱 들어간다. 아, 튀었다.
갈자 그냥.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술 스킬을 강화할 수 있을 만큼 크레딧이 모였어.
연쇄 처치 중입니다.
V패드를 열어봐.
실시간입니다. 탈출은 불가능하겠죠.
이러면 창고에서 크레딧 쓰고 보주가 쪽 돌자 한번.
음, 그래.
보주가에도 사람 있네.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또 맞짱 떠.
전장의 최종 승자는
<laughs>
우리 맞짱 떠도 충분히 세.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이전
좀 먹어야 되냐?
알려.
작품 소리 들어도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제가 만들었지만 감탄이 나오네요.
돌 근처에 있나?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지는 않겠죠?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아, 저기 있네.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잠깐만, 거기 사람.
어디 한번 볼까요? 시설들이 많네요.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전장의 최종 승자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받아요.
아니, 이거?
네.
이것도 까불어 씨.
밑에 현우 있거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거 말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더는 못 움직여요. 쉬었다 갈래요.
하나 못 잡았었나?
네, 현우.
이런 건 적응이 안 되는데요. 배가 오지 않는 항구네요.
얘네 부활해 올 수도 있으니까 보주가 일단 사람 있었거든요.
받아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나 이거 무기 좀 만들고 싶은데.
아 그래? 무기 만들자.
싸웠어?
아니야, 무기
오케이, 아니, 아니, 싸워, 싸워, 싸워,
피할
만들어, 무기 만들어.
싸워.
수 없을 거예요.
어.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내 집은 어디?
어차피 곧 전장되니까 만드는 게 유리해.
뭐야, 한 팀 더 있네? 이거 나가는 게 나을 듯?
아, 그래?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너무 시간 길어지면은 그거 되니까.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어, 숲으로 가? 숲으로 가자. 어.
감사합니다.
이러면 알파 쪽 가는 게 좋긴 한데
알파가 나타났어.
한 팀이 없으니까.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성당에서 한번 병원 텔 타볼까요? 여기 고주가에만 두 팀 묶여있고 한 팀씩 가있다 하면은 별로 안 남으니까. 여기도 한 팀 있네.
가끔은 기도라도 하고 싶어요. 아,
병원 가볼게요.
다.
어지러워요. 멀미가 나네요. 의사는 없겠죠?
사람 있다.
아까 걔네 뭐
아, 여기도 한 팀 더 있네?
어, 여기 많은데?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이쪽에서
아, 뭐야.
마.
빼야 될 듯?
아, 조졌다.
이걸 살리네.
기가 막혔다잉.
저기도 지금 한 팀 있어가지고 무서워서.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알파 잡고 있었네, 쟤네는 그동안.
근처에 있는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음.
옷에 녹 얼룩이 묻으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
아, 우리 가는 데마다 사람이 바글바글하네.
언제 부활되지? 어.
음.
아직 2일 밤이에요. 이러면 골목길 한번 갈까요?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저는 못 움직여요.
아니면 여기 잡고 나 시야 보고 갔대요.
쉬었다 갈래요. 도망갈 생각이 알아요. 훌륭한 일이었지만 찜찜해요.
근데 우리도 지금 약한 게 아닌데.
이제 곧
사람이 너무
아니, 근데
운석이 떨어질 거야.
많아가지고.
제대로 한타 하면 괜찮은데,
머리 조심해.
좀 그 정상적인 한타가 안 나니까. 어, 운석이다.
운명이 잘못했다니.
엉이 운석 바로 필요함?
운석?
아,
왜 나 운석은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없을 거예요.
네. 그럼 제가 좀 쓸게요.
흑나가 많이 필요하네.
어,
<coughs> 보라 상자 깔아 갈까요?
옷에 녹 얼룩이 묻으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
예.
까고 창고에서 크레딧 한 번씩 쓰자.
배가 오지 않는 항구네요.
그래, 우린 창고의 왕이나 하자.
마음이 좋지는 않네요.
<laughs>
저희 이미 창고의 왕이. <laughs>
시설들이 많네요.
곰 나왔을려나?
곰 나왔을걸? 아무도 안 건드리니까.
어, 그지?
아, 더는 못 움직여요.
마이 빼고 우리들은 가서, 어,
곰 한번 있나 보고 와봐.
쉬었다 갈래요.
새 금지
방금 운석이
곰 있다.
1, 2, 3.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저 숲 한번 갔다 올게요, 그럼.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뭐,
서둘러야겠어요.
풀냄새가 싱그럽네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난 게 보여. 어서 가보자.
포스코랑 생나 필요한 사람.
저요.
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언제는 미스를 필요하니?
예.
거기서 혼자 뽑다가 죽을 것 같은데?
아니야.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어, 뭐야. 이거 내 거 아니야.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여기 로지.
가끔은 기도라도 하고 싶어요.
로지 조금 세네.
그래. 여기 하고 있을까요, 그냥?
응, 온다.
이거
와, 씨.
일로와. 빼봐.
야.
죽어버렸네.
어,
그러면 렉 그냥 빼야 될 듯? 렉 빼야 될 듯?
곧 오메가가 태어날 예정이야.
왜?
우리 다 죽었어요.
그래? 아, 둘 다 죽었어?
제압하겠어요.
네.
음.
저기 셋 다 살아있어.
뭔데야, 좀 기어와봐. <laughs> 가만히 있지 말고.
이거 탈출이 답인가? <laughs>
나 탈출할 돈도 없어.
내 크레딧이 없는 게 문제네.
그래요. 그럼 많이 버셔야겠네.
뭐 그냥 최대한 야동 잡으면서 보라상자 주워 다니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음, 답이지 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이거 팀이 투원딜이니까 박는 순간 그냥 그거 됐어.
운명의 발목을 잡았군요.
근캐가 있을 때 강해지는데 수완이.
로지 딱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렉 살짝 멀리 있어가지고.
음. 그리고 도발된 거에 Q를 맞춰야 되는데 내가 Q를 너무 빨리 썼다.
하지만 없을 거예요. 제압하겠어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하나가 클릭이 안 돼.
Alt 누르고 이름 누르면 돼요.
아, 뭐야. 둘이 똑같은 거네?
잠시 쉴 시간입니다.
<laughs> 알고 보니 클릭이 되는 거였네.
그럼 이제 이선말을 해야겠다.
거기는 길이 없어.
무서워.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여기는 방금 사라졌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아니, 잡다 죽겠는데?
잠시 쉴 시간입니다.
그거 얼마임? 탈출 그거?
탈출은 250원인가? 그대로? 200원인가? 아니, 살릴 때까지 해보죠. 랭크도 아닌데.
조금만 더 벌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예, 50원만 모아서.
제압하겠어요.
아, 250원 모아서 살리라고?
네.
그거 좀 무리려나?
아니, 할 수 있지.
<laughs>
아직 3일차 밤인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석. 운석 상자하면서 경찰서 한번 털면 될 듯?
제압하겠어요.
근데 운석해서 나 쓸모가 없는데?
남이 캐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요?
오, 좋은 접근법인걸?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니면 다려주세요.
제압하겠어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아하. 그렇구만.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뭔가 생각보다 빨리 벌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이거 다려 먹으려면 그 문스톤으로 만들어서 먹었나?
네.
예, 돌과 문스톤과 물을 합치면은 그렇게.
물 어디 있더냐?
물?
학교엔 사라졌었고.
배달시켜. 아, 배달시키면 안 되지. 물이 학교랑 개울이랑 뭐 연못이랑.
약간 야동 잡는 게 먼저일 듯? 이거? 생각보다 시간이 그렇게만 많지는 않은 것 같아. 왜냐면
나 크레딧 얼마 있냐?
너 146원. 돈 얼마 있어요?
애매하네 그러면. 164원.
아, 그래?
빨리 잡아야 돼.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아우, 쉣.
근데 저 친구도 외로워 보이는데?
<laughs> 그러게 내 팀인데 8명이네. 맞짱 한번 뜰까요?
아니네, 아니네. 헤이즈 있네.
아,
아니, 유키는 뭔데 속작이 다렙이냐?
에? 뭐야 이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옛날에 그거 본 거 기준 말한 이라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유키는 보였는데 속작이 4길래.
어, 걔가 걘가? 그런갑다. 레전드.
생겼나?
맛있나요?
물이랑 생수까지 가려 먹었습니다.
아니, 미스릴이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laughs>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아, 결국 묘지에서 죽어서 다시 묘지에서 태어나는구나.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성당이요?
아, 성당, 죄송.
원제를 살려, 원제를.
<laughs>
어, 사람 있다.
알고 보면 나 살려도
헬 타고 가야 될 듯?
내가 또 너를 살려야 좀 의미가 있는데.
아, 근데 나 사는 것보단 너 사는 게 낫지. 헬 타고, 아니면 학교로 그냥 쭉 올라가요. 빨리 올라가야 될 듯?
아, 지금 위클 때문에.
안 돼, 어차피 시간 30초밖에 안 남아서 뭐라도 해야 돼.
27초 남았어.
아니, 지금 세 팀인데 지금 위클 하나 근처에 있다고 치면은 얘네가 또 올라가지 않을까?
음,
얘네 그럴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가가지고 살리는 게 낫지 않나 그 말이.
오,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기막힌 판단.
근데 안 가네? 얘네는? 아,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는데?
새 금지 구역이
가자 원재야.
지금 바로 가면 될 듯?
지정되었습니다.
원재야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밖에 없다.
내 템 먹고 갈게. 아, 갑시다.
이거 모른다.
모르는 거 맞냐?
아닌데? 동물이 죽는데? 오 씨발.
싸우다 뺀 듯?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한 팀 죽었네. 얘네가 마지막이야. 얘 마지막. 마지막이야, 마지막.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이거 진짜 모른다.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얘만 남은 듯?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이야기가 필요하네요. 제압하겠어요.
얘 탱커라
되었어요.
아니, 뭐야.
아닌데?
<laughs>
로지가 와버렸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근데 2대2야, 2대2야.
2대2야 2대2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살리게
저,
시체 못 살리게 막, 시체 못 살리게 막.
되면 안
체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체 살린다, 시체 살린다. 이러면 끝났네.
아, 그러네.
이러면 나가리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시체 살리는 걸 막았어야 되네. 아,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응, 꺼져.
<laughs> 노잼사 해버릴까요?
이 상황 파악이 조금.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제압하겠어요.
응, 꺼져.
오,
앉아서 쉬어야지 이제.
제압하겠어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응,
생존자가
2대1?
꺼져.
사망했습니다.
2대1, 2대1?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피가 너무 없다.
음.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상대는 원딜 사냥꾼 엘렐레야. <laughs>
이바만 어떻게 따면은 엘레나가 또 딜이 막 센 건 아니니까.
제압하겠어요.
맞았네.
제압하겠어요.
상대는 원딜 사냥꾼 엘렐, 오, 뭐야? 뭐 해내나, 이거?
아, 너무 많이 맞았어 이거.
발목을 잡았군요.
빤스런
그들이 왔어요.
네.
할 수 있나?
날카롭게. 잡아서
잠시 후 임시
아,
아야, 더 짤싸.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짤싸다 이건.
아, 이거 이길 수도 있었겠다, 어쩌면.
음. 아, 그러네. 이바 살리는 걸 막았어야 되네. 깨비 깨비.
아니야, 이거 내가 로지 떼어낸다고 W를 로지한테 써가지고 W 이바 쪽에 썼으면은 맞긴 했는데 한 턴이라도.
아, 네, 그래도 좀 약간 결과가 안 좋았을 것 같아요. 그 우리가 상황을 다 알고 있었으면은 그 전에 좀 포지션이란가 그런 거를 좀 잘 잡고 있었을 텐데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 거지 싶었어. <laughs> 이거.